1열에다가 챔피언들을 다 깔아놓고 상대 바루스는 1열 맨 왼쪽에 있고요. 자야를 1열 배치해서 상대 바루스를 먼저 잡으면
오? 어우, 굉장히 좋았는데요, 이 매치?
다음 타겟이죠, 이러면.
그쵸.
와, 요렇게 바루스를 먼저 잡으면서 크랙 배치로 2등을 딱 한 거군요.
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, 이건.
와, 1촌씩 자야 1열 배치로 크랙 배치로 2등까지. 와, 상대가 당황을 했겠는데요, 이거는? 상대는 이제 바루스 징크스인데
음.
카이사의 크랙 배치를 한 번 더, 전진 카이사를 한 번 더 해주네요.
어, 어, 이건 위험한데요, 징크스 때문에?
징크스의 궁극기로 터져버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굉장히 용감하게 1열 카이사로 와, 바루스 징크스를 잡아내면서
야.
와, 이 선수 이 배치 진짜 잘 써먹네요.